요즘 많은 분들이 100세 시대라는 말을 흔하게 하죠. 실제로 90세, 100세까지 사시는 분들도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래 사는 사람들은 뭐가 다를까요? 단순히 유전일까요? 아니면 습관일까요? 오늘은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5가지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이야기이고 가정의학 전문의인 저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연구 결과를 보면 장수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공통적으로 비슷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단순히 운동을 열심히 한다거나 좋은 음식을 먹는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생각보다 우리 일상 속 아주 사소한 습관들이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장수하는 사람들이 실천하고 있는 5가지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아, 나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영상이 끝나고 나면 분명 여러분도 하루하루를 조금 더 건강하게 바꿔보고 싶어질 겁니다. 첫 번째 습관. 잘 먹기, 하지만 과하지 않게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공통점, 바로 식습관입니다. 우리가 흔히 몸에 좋은 음식을 찾을 때는 슈퍼푸드니 유기농이니 따지지만 사실 장수하는 사람들의 식사는 아주 단순한 경우가 많아요. 대표적으로 장수 마을로 알려진 일본 오키나와, 이탈리아 사르디니아, 그리스 이카리아 같은 곳을 보면 그들의 식사는 딱 한마디로 정리됩니다. 채소 위주, 적게, 천천히 먹기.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 발효된 음식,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그리고 조금의 고기와 과일. 이런 식단이 기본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양을 조절하는 것. 오키나와에서는 하라 하치부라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식으로 하면 배부르다 느끼기 전에 멈춘다. 이 습관이 소화기관과 몸의 노화를 늦춘다고 해요. 또 빨리 먹는 습관도 몸에는 독입니다. 천천히 꼭꼭 씹으며 먹는 사람일수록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을 더 빨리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과식을 막게 되죠. 그래서 첫 번째, 장수하는 사람들의 비결. 잘 먹되 과하지 않게. 두 번째 습관. 매일 조금이라도 움직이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헬스장에서 땀 뻘뻘 흘리며 근력 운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꾸준하고 가벼운 움직임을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일본 오키나와의 노인들은 매일 정원을 돌보고 자전거를 타고 시장을 다니며 친구와 천천히 산책을 합니다.
이탈리아 사르디니아의 할머니들은 직접 장을 보고 직접 음식을 만들고 마을 여기저기를 걸어다니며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입니다. 즉, 운동을 위한 운동이 아니라 생활 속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운동이 되는 삶. 이것이 장수를 만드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특히 하루에 30분만 걷더라도 수명은 3년 이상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걷기는 무릎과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심폐 건강과 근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두 번째, 몸을 쉬지 않고 가볍게 매일 조금씩 움직이는 것. 세 번째 습관, 긍정적인 마음가짐, 스트레스 관리. 여러분, 오래 사는 분들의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대부분 온화하고 잘 웃고 화를 잘 내지 않는 성격 아닐까요? 맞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 이건 단순히 옛 어른들의 말씀이 아니에요. 의학적으로도 검증된 사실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각종 심혈관 질환, 우울증, 소화기 질환 등을 유발하는데요. 장수하는 사람들은 큰 일이 터져도 쉽게 흥분하거나 화내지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지나가겠지라는 마음으로 넘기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이죠. 또한 감사하는 마음도 매우 중요합니다. 감사일기를 쓰거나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좋았던 일을 떠올리는 습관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호르몬 분비를 돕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노년에도 친구를 잘 만들고 가족과도 잘 지내며 활기찬 인생을 이어가죠. 그래서 세 번째, 긍정적인 생각, 스트레스 받지 않는 습관. 여러분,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라는 말 한 번 더 해보세요. 네 번째 습관, 충분하고 규칙적인 수면. 잘 먹고 잘 움직여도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소용없습니다. 수면 부족은 기억력 감퇴, 면역력 저하, 만성 피로, 노화 가속화까지 안 좋은 건 다 가져옵니다. 100세를 넘긴 분들은 거의 예외 없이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밤 11시 이전에 잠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규칙적으로 활동하는 것. 수면 시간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면의 질이 더욱 중요하죠. 또 낮잠도 효과적입니다. 20분 내외의 짧은 낮잠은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어요. 하지만 과한 낮잠은 오히려 밤잠을 방해하니 주의가 필요하죠. 충분히 자고 규칙적으로 자는 습관. 이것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또 하나의 비결입니다. 네 번째, 규칙적인 수면, 숙면이 장수의 필수 조건. 다섯 번째 습관, 사람과의 연결, 취미 생활. 마지막으로 오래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사람과의 관계가 끊기지 않습니다. 외로움은 조기 사망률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이미 수없이 많죠. 장수하는 사람들은 가족, 친구, 이웃과 자주 소통하고 모임이나 취미 생활에 적극적입니다.
동네 마실을 다니고 동호회에서 수다를 떨고 텃밭을 가꾸거나 여행을 떠나기도 하죠. 취미는 단순한 시간을 때우는 활동이 아닙니다. 뇌를 자극하고 감정을 환기시키며 삶에 활력을 주는 중요한 요소예요. 독서, 음악, 미술, 요리, 산책 어떤 것이라도 좋습니다. 내 삶에 작은 즐거움을 주는 것, 그것이 건강과 연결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사람과의 관계, 취미를 유지하는 것. 외롭지 않은 삶이 장수의 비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장수하는 사람들은 이 5가지 습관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잘 먹되 과식하지 않는다. 둘째, 매일 조금씩 꾸준히 움직인다. 셋째, 긍정적인 마음으로 스트레스를 잘 다스린다. 넷째, 규칙적인 수면으로 몸을 회복시킨다. 다섯째, 외롭지 않게 사람들과 교류하고 취미를 즐긴다. 이 5가지 특별한 것 같지만 사실 누구나 조금만 의식하면 바꿀 수 있는 것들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인생, 결국 꾸준함에서 나온다고 저는 생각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5가지 중 어떤 걸 가장 잘 지키고 계신가요? 혹시 반대로 이건 좀 노력해야겠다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